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문장 한 개와 자, 문장 한 개를 더해서 새로운 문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을 대명사를 사용해서 관계지어서, 자, 벌써 말에 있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대명사를 사용해서 관계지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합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라는 말에 뜻이 있죠. 이때 쓰이는 대명사는 아래 표를 보시면 되는데요. 자, 사람일 경우에는 주격의 who, 소유격의 whose, 목적격의 whom. 자, 그리고 사물일 경우에는 주격의 which, 소유격의 whose, 목적격의 which. 자, 그리고 이 who, 이 부분은, 자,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은 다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람과 사물이 합쳐지거나 사람과 동물이 합쳐졌을 경우에는 관계대명사를 주격의 that으로 받고 목적격의 that으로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사람의 경우 사람의 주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시문을. 자, 1번에 He's the doctor. The doctor cured my bronchitis last year. 자, 했을 때, 자, 그가 바로 그 의사야. 자, 그 의사가 작년에, last year, 작년에 나의 기관지염을, 기관지염이에요. 기관지염을 치료해 주셨어. 이런 말이죠. Cured 하면 치료하다죠. 자, 이랬을 때 앞문장에 the doctor와 뒷문장에 the doctor가 겹치죠. 이랬을 때 앞에 있는 the doctor를, 앞에 있는 겹치는 단어를 영어에서 선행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오는 단어를 지우고 관계대명사 주격 who로 만드는 거예요. 왜 주격이죠? 뒷문장에서 이 닥터가 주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격입니다. 자, that으로도 되고요. 그래서 연결을 했어요. 마침표도 없애고 He's the doctor who cured my bronchitis last year. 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나의 기관지염을 고쳐준 그 의사이다. 자, 이런 말이죠. 자, 이렇게 주격 혼자 있을 때는 생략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를 볼게요. That is my history teacher. She's talking to a tall student. 자, 했을 때, 자, 저분이 나의 역사 선생님이야. 그녀는 키가 큰 학생에게 이야기하고 있어. 이런 말이죠. 여기 talking인데, talking이죠. taking이 아니라 talking, sorry.
자, 그랬을 때, 자, 볼게요. My history teacher가 바로 she죠. 자, 이게 선행사라고 했습니다. 선행사. 자, 그렇다면은 she를 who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she가 이 문장에서 주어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is가 또 옆에 바로 있죠. 영어에서 자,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략이. 그래서 That is my history teacher who is talking to a tall student 해도 되고 That is my history teacher talking to a tall student 해도 괜찮습니다. 자, 3번에 The man didn't leave his name and just disappeared. 자, 이런 말이 돼 있죠. 그 남자가 자신의 이름도 남기다, 남기다예요. 남기지 않고, 자, 그냥 사라졌다. 자, 이런 말이죠. 우리 보통 선행을 베풀고 그냥 홀연히 사라지는 사람들 있죠. 자, 그 다음에 the man, 그 남자는 saved a drowning child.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익사할 정도의 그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었다. 이런 말이죠. 구해주고 사라진 거죠. 자, 이랬을 때 앞에 the man과 뒤에 the man이 겹치죠. 그랬을 때 얘는 선행사니까 남겨두고 뒤에 man을 뭘로 바꿔야 되죠? that이나 who로 바꿔야 되죠. 자, 그리고 이 부분, 이 관계대명사 뒤에 생략된 이 부분 전체가 선행사 뒤로 와야 돼요. 요렇게 선행사 뒤로 와야 됩니다. 뒤에 남겨두시면, 요 뒤에 남겨두면 안 돼요. 선행사 뒤로 와야 돼요. 그래서 the man을 that으로 바꾸고, 자, the man that saved the drowning child didn't leave his name and just disappeared. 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익사하는 물에 빠진 아이를 건져준 그 남자가 자신의 이름을 남기지 않고 그냥 사라져 버렸다. 자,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람의 소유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1번을 보시면 My daughter likes pasta. 자, her hobby is cooking Italian food. 이랬죠. 자, 내 딸은 파스타를 좋아하고 그녀의 취미는 이탈리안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자, her 뒤에 나오는 her가 my daughter가 맞죠? 자, 그런데 이제 my daughter가 선행사고 뒤에 이제 her가 my daughter인데 her는 소유격이잖아요. 소유격일 때 뭐라고 바꾸죠? 자, whose라고 바꿉니다. whose라고 바꾸고 뒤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Whose hobby 이렇게 hobby와 her와 hobby는 하나의 단어죠. 그녀의 취미. 그러니까 이 둘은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그리고 뒤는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리고 이 부분을, 이 뒷 문장을 선행사라고 했죠. 선행사 바로 뒤에 갖다 놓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 부분이 관계대명사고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my daughter whose hobby is cooking Italian food likes pasta. 자, 요랬을 때 Italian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 취미인 나의 딸은 파스타를 좋아한다 라는 말이죠. 자, 요게 소유격의 관계대명사 소유격입니다. 사람의. 자, 2번. James left everything to his sister. Her wish was to help the children in need. 자, 이랬을 때 제임스는 모든 것을 그의 누이에게 자, 남겨주었다 이런 말이에요. Leave에 남기다라는 leave의 동사, 과거형이죠. 자, 남겨주었는데 그녀의 소망은 the children in need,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도와주는 것이었다. 자, 이렇게 되죠. 그랬을 때 her는 his sister를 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whose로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이렇게. James left everything to his sister, whose wish was to help the children in need. 이랬을 때, 자, 가난한 아이들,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는 것이 소망인 그 누이에게 제임스는 모든 것을 남겨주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3번. The chairman awarded Mr. Parker his hard work greatly contributed to the growth of the company. 자, 이랬을 때, 자, 그 회장은 award, 상을 주었다라는 말이죠. 누구에게? 파커 씨에게, 미스터 파커에게. 자, 그의 열심히 일한 것, 그의 열심히 일한 건 hard work이죠. 그것은 contribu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공헌하다 이런 말이에요. 공헌하다. Growth는 성장이죠. 그 회사의 성장에 엄청나게 공헌을 하였다, 기여하였다. 자, 이런 말이죠. 자, his는 Mr. Parker이기 때문에 다시 whose로 바꿔서 나머지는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The chairman awarded Mr. Parker, whose hard work greatly contributed to the growth of the company. 자, 그 회장은 그 회사의 성장에 엄청나게 열심히 노력해서 일해서 엄청나게 회사의 성장에 기여한 미스터 파커 씨에게 상을 주었다. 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람의 목적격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자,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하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whom인데 자, who로도 종종 씁니다. 구어체에서. 자, 1번을 볼게요. The mom found her daughter. 자, she lost her daughter in the park. 자, 이랬어요. 엄마가 자신의 딸을 찾았어요. 자, 엄마는 그녀의 딸을 공원에서 잃어버렸어요. 이런 말이죠. 잃어버렸어요. 자, 이랬을 때 여기 her daughter가 있고 여기 her daughter가 있죠. 겹치죠. 앞에 있는 게 선행사라고 했죠. 선행사. 선행사이고 뒤에 있는 것을 그러면은 없애고 없애고 목적격 whom으로 놔두고 선행사 뒤로 가지고 옵니다. 자, 이렇게요. 나머지는 그대로 그냥 내려온 거죠. Her daughter 없애고 없애고 이건 한 단어니까 없애고 whom으로 바꿔서 선행사 뒤에 가지고 오고 나머지는 그대로 온 거예요. The mom found her daughter she lost in the park. 아니면 the mom found her daughter whom she lost in the park, that she lost in the park 또는 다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에요. 왜 목적격이죠? 이 her daughter가 원래 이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이번에 He's taking care of his nephew. 자, 그는 자신의 조카를 돌보고 있어요. 이런 말이죠. 조카, 남조카죠. Take care of는 누구누구를 돌보다. His sister asked him to take care of his nephew. 자, 했을 때 그의 누이가 그에게 부탁했어요. Asked. 뭐하라고? 자신의 조카를 좀 돌봐달라고 부탁했어요. 자, 이 두 문장이 있죠. 자, 근데 앞에 nephew하고 뒤에 nephew가 겹치죠. 앞에 nephew가 선행사죠. 선행사. 뒤에 nephew를 그러면 지우고, 자, 목적격이니까 whom이나 that으로 바꾸면 됩니다. 이 전치사가 있으니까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것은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목적격이 되겠죠. 자, he's taking care of his nephew, whom his sister asked him to. 자, 이렇게 고쳤어요. 근데 여기에서 take care of가 지금 생략이 되었죠. 왜 그랬나요? 앞에 take care of가 있기 때문에 중복이 되니까 여기까지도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또 이 부분 목적격도 다 생략해도 됩니다. 그래서 he's taking care of his nephew, his sister asked him to. 자, 그의 누이가 그에게 부탁한 대로 자기 조카를 돌봐주고 있다. 자, 이런 말이죠. 다시, he's taking care of his nephew, his sister asked him to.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3번에 you're the person. 자, 당신이 그 사람이에요. I look up to you the most. 이런 말이 있죠. 자, look up to 하면은 존경하다입니다. 존경하다. The most, 가장. 나는 당신을 가장 존경합니다.
자, 그럼 합쳐볼게요. The person, you 겹치는 사람이죠. 당신이 그 사람이고 you가 겹쳐지죠. 자, 그러면은 이게 선행사니까 놔두고 you를 지워서 whom이나, 자, 문법적으로는 whom인데, 자, 그리고 that도 가능하고요. 자, whom인데 who로도 구어체에서 씁니다. 그리고 전체 생략도 가능해요. 목적격이기 때문에. You are the person whom I look up to the most. 자, 이렇게 to 옆에 you가 없어졌기 때문에 to the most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여기 you가 앞으로 whom으로 변해서 나갔죠. 다시 한번 You are the person who I look up to the most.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다 생략하고 You are the person I look up to the most. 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이번에는 사물과 동물, 사물 혹은 동물의 관계대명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주격부터 알아볼게요. 자, 주격은 which나 that으로 쓰이는데요. 1번에 I know a city. The city has many beautiful lakes 했을 때, 자, 나는 한 도시를 알고 있고 그 도시는 많은 아름다운 호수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죠. A city가 the city죠. 자, 그래서 the city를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I know a city which has many beautiful lakes 아니면 I know a city that has many beautiful lakes. 자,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많은 아름다운 호수를 가지고 있는 도시를 알고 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은 생략하면 안 돼요. 자, 주격 단독으로 쓰였기 때문에. 자, 이번에 Look at the dolphins. 자, 저 돌고래들을 보세요. They're performing in front of all the people. 자, 이랬어요. In front of는 뭐뭐 앞에서죠. 그 돌고래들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죠. Perform, 공연하고 있다 또는 재주 부리고 있다. 자, 그런데 이제 dolphins가 they인 거죠. 그래서 이 they를 주격관계대명사인 that이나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아래 뒷부분은 그대로 내려왔죠. Look at the dolphins that are performing in front of all the people. 자, 그런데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는 생략이 같이 나왔을 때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죠. Look at the dolphins performing in front of all the people. 자, 이렇게 됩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공연하고 있는 저 돌고래들을 보세요. 자, 이렇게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이번에는 사물과 동물의 소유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소유격. 1번 This is the poor cat. Its owner abandoned it on the street. 자, 이랬어요. 자, 이게 바로 그 불쌍한 고양이야. 그 고양이의 오너, 주인이 그것을, 고양이를 말하죠. 고양이를 거리에다 버렸어. 이런 말이에요. Abandon 하면은 버리다인데 과거 시제로 쓰였죠. Abandon.
자, 그랬을 때 이 its는 소유격이니까 whose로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오면 됩니다. This is the poor cat whose owner abandoned it on the street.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번에 I have a red truck. Its four wheels are sky blue colors. 이렇게 했어요. 나는 빨간 트럭을 가지고 있어요. 그 빨간 트럭에, 그것은 빨간 트럭을 받는 거죠. 네 개의 바퀴가 하늘색입니다. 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its를 다시 whose라는 관계대명사로 바꿨죠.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그래서 I have a red truck whose four wheels are sky blue color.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소유격 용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물과 사물 혹은 동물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나 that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에 The boss complimented on the report 라는 문장 있죠. 그 사장이 그 보고서에 대해서 칭찬했다라는 말이에요. Compliment on 하면은 칭찬하다, 칭찬하다인데 과거로 쓰였죠. Susan finished the report for the sales this year. 이랬어요. 수잔이 올해 세일즈를 담은 보고서를 끝마쳤다라는 말이죠. 끝마쳤다 하고 이 report가 finish의 목적어죠. 앞에 report는 선행사고요. 자, 뒤에 report는 겹치는 거죠. 그렇다면 얘를 없애버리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으로 놓고 이 둘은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어볼게요. The boss complimented on the report Susan finished for the sales this year. 자, 이렇게 해도 되고 넣어서 해도 돼요. The boss complimented on the report that Susan finished for the sales this year. 자, 이번에 My mom gave me the train ticket. 엄마가 나에게 그 기차 티켓을 주셨어요. I asked her to bring me the ticket. 나는 그녀에게, 엄마가 되겠죠. 나에게 티켓을 가져다 달라고, 가져오다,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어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앞에 train 티켓이 있죠. 뒤에도 티켓이 있죠. 겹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뒤에 있는 티켓을 없애고 which나 that으로 바꿔서 선행사 뒤로 가지고 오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My mom gave me the ticket which I asked her to bring me. 자, 이렇게 됩니다. 엄마가 내가 그녀에게 가져다 달라고 부탁한 티켓을 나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되겠죠? 또 생략해서 말할 수도 있죠. My mom gave me the ticket I asked her to bring me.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람 더하기 사물, 사람과 사물이 같이 있을 때 또는 사람과 동물이 같이 있을 때를 보겠습니다. 이때는 주격에 that, 목적격에도 that이에요. 자, 주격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Here are James and his parrot. 여기 제임스와 그의 앵무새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They're talking to each other. 자, 그들은 제임스와 자기의 앵무새가 되겠죠. 겹치는 거예요. 서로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서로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사람과 동물이죠. 어떻게 됐나요? that으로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비동사는 같이 쓰이는데 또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는 생략도 가능하죠. 일단 읽어볼게요. Here are James and his parrot that are talking to each other. Here are James and his parrot that are talking to each other. 자, 생략해서 읽어볼게요. Here are James and his parrot talking to each other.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제임스와 his parrot이 앵무새가 있습니다. 자, that 목적격을 보겠습니다. Look at the man and his beautiful boat. 자, 저 남자와 그의 아름다운 배를 보세요. Mary told me about them. Mary가 나에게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them은 the man과 his beautiful boat를 말합니다. 자, 이랬을 때 이 them을 뒤에서 없애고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로 연결해 줄게요. Look at the man and his beautiful boat that Mary told me about. 이번엔 that을 빼고 말해볼게요. Look at the man and his beautiful boat Mary told me about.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리가 나한테 얘기했던 저 남자와 그의 아름다운 배를 한번 보세요. 이런 말이죠. 자, 당연히 이게 them은 여기서 사라졌기 때문에 about 뒤에 안 남게 되죠. 이게 사람과 사물 또는 사람과 동물의 관계 대명사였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룰 거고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